그 전까지 veno arterial 관련돼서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이, 음, 어, 오늘부터는 이제, 이제 veno, venous 이제 bypass ECMO 관련돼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에크모는 크게 이제 두 가지로 크게 나눌 수가 있는데, 이제 브이에이 bypass와 이제 브이비 bypass로 나눌 수가 있는데, 어, 실제적으로는 브이에이 bypass에 비해서 이제 브이비 bypass는 이제 설명할 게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이, 이 브이에이 bypass는 결국에는 이제 심장과 이제 폐를 그 support 해주기, 동시에 support 해주게 한 거고, 뭐 이 브이비 bypass의 경우에는 이제 only 이제 폐만 이 support를 해주게 되는데, 그 이 과정에서 이, 심, 이 폐만 support 해주기 때문에 이 심장과는 심장 상태는 정, 이제 정상으로 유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폐만 그래서 support 해주기 때문에 심장이 이제 정, 어느 정도 그 기능을 잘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survival rate도 브이에이와 브이비를 비교를 했을 때 이 운영하는 그 ECMO 시스템에 따라서 이 survival rate가 상당히 한 거의 두 배, 두 배 좀 안 되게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이거 이 훨씬 더 브이비 bypass가 survival rate가 훨씬 높고, 어, 그래서 그런 과정, 그런 과정이기 때문에 크게 이제 비비, 브이에이 bypass, 브이에이에 비해서 이 브이비 bypass는 좀 이렇게 설명할, 설명할 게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뭐 그림을 좀 간단하게 그 설명을 드리면, 이 비비, 브이에이 bypass의 경우에는 결국에는 이제 심장과 이제 여기 이 그림이 브이에이 bypass인데, 이 심장과 이제 보통은 이제 심장이고 심장과 폐를 이제 동시에 그 support를 해주게 되는데, 이 cannulation은 이제 뭐 femoral vein이라던가 아니면 이제 뭐 jugular, 이제 jugular vein으로도 들어갈 수가 있고, 그래서 이 그 desaturation 된 혈액을 이 다시 밖으로 drain을 시켜서 펌프를 통해서 이 oxygenator를, oxygenator에서 이제 산소를 공급하고 이제 씨오투를 제거를 하고, 그 이제 saturation 된 혈액을 뭐 femoral artery라던가 아니면 뭐 이 jugular로 통해서 이렇게 관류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그 다시 이 femoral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 그 동맥혈에 산소를 충분하게 공급을 해줄 수가 있고, 이 브이비 bypass의 경우에는 이제 그 정맥 시스템에서만 돌아, 보시면 알겠지만 아까도 말씀드린 브이이, 브이비라고 했을 때 앞에는 drain이고 그 다음에 이제 펌프를 지나서 이 vein으로 들어가게 되는 과정입니다. 그러니까 브이에이의 경우에는 vein에서 drain을 시켜서 artery 시스템에 이제 관류를 해주는 거고, 브이브이는 vein에서 drain을 해서 이제 vein으로 다시 넣어주기 때문에 이 결국에는 이제 폐의 역할을 하지 못하, 못해서 이 전체적으로 이런 동맥혈이 그 saturation 된 혈액이 유지가 돼야 되는데 이 전체적인 그 systemic flow가 flow의 그, 그, 한, 그 혈액의 이 산소의 양이 떨어지는, 이게 폐에서 이제 기능을 잘 못하는, 그래서 그, 그거에 대한 이제 supporting 방법으로 이 이제 정맥 쪽에서 이제 drain되는 혈액을 다시 받아서 다시 lung을 거쳐서 이제 산소화를 시키고 다시 이 알에이, 알에이를 통해서 이렇게 넣어주는 과정입니다. 이거 뭐 그 cannulation 하는 방법은 뭐 여러 가지가 이것도 방법이 있는데, 지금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거 우리나라에서는 사용할 수 없는 카테타인데, 이 veno-veno bypass에서 가장 이제 그 문제가, 문제라기보다는 가장 좀 피해야 되는 상황이 이제 그 recirculation입니다. Recirculation이 많아진다는 거는 이 그 알에이에서 알비로 넘어가야 되는 이 saturation 된 혈액이 이제 이쪽 cannula, 빈 정맥 cannula로 다시 이제 그 재관류되는 이런 현상인데, 그러면 이거 재관류 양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이쪽 그 right atrium에서 알비를 거쳐서 이제 pulmonary artery로 지나가는 이 이동, 이동하는 이 혈액 양 자체가 줄어들기 때문에 이제 그 flow의 양부터 시작해서 이 산소의 양도 그 계산된 것보다 적게 들어갈 수 있는, 그래서 보통 이제 에스브이씨와 이렇게 아이브이씨에 각각 그 cannulation, 그 각각 한 cannula로 이렇게 hole이 되어 있는 이 drain을 시켜서 이 알에이로 직접 넣어줄 수 있는, 그러니까 이것도 recirculation, 결국에는 이런 카테타가 왜 그 나오게 되냐면 그 말씀드렸던 이 recirculation 이거를 이제 줄이기 위해서 이런 방법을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이런 카테타는 사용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예, 아니면 이제 femoral vein을 통해서 알에이의 카테타를 위치시키고, 또 다른 cannulation 방법은 또, 또 다른 쪽 femoral vein을 통해서 이제 아이브이씨에 이렇게 위치시켜서 그 이제 stage를 두는 겁니다. 이제 이게 알에이가 이제 이렇게 알에이가 있다고 하면 이게 에스브이씨라고 했을 때 동시에 이제 femoral vein에서 이게 들어가, 들어가서 하나는 이제 알에이의 카테타를 위치를 시키고, 반대로 들어가서 하나는 보통 이제 아이브이씨에 이제 위치, 아이브이씨 혈관 내에 위치하거나 위치하게 시키게 되는데, 그래서 이렇게 drain이 되고 perfusion이 되는, 그래서 이렇게 알비로 넘어가게 되는 이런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보시면 여기하고 end hole이 이렇게 어떤 stage를 두게 되는데, 이런 stage를 두는 이, 이거만큼의 높이 차이를 두게 되는 이유가 이제 recirculation에 대한 그런 그, 그 어떤 과정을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단계별, 이게 단계를, 이게 어떤 stage를 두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그 할 수가 있고, 아니면 또 다른 cannulation의 방법으로는 뭐 이게 알에이가 있다고 하면 뭐 이쪽에 에스브이씨가 있고 아이브이씨가 있다고 했을 때 이렇게 아이브이씨에서 올라가서 이제 알에이에서 드레, 뭐 drain을 시키고 jugular vein을 통해서 이렇게 알브이로 넘어가게 되는 이런 과정도 거치게 되는데, 이 부분에서도 이, 이 계속 서로 이제 recirculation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도 cannula의 위치를 이제 조절을 해서 이 recircula, recirculation이 되는 혈액의 양을 좀 줄여야 됩니다. 그래서 이 완전히 그 veno arterial과 veno-veno는 전혀 다른 좀 이제 개념입니다. 이게 veno-veno인데, 그래서 cannulation 방법도 다르고 결국에는 이제 동맥혈의 그 cannulation 자체가 그 동맥혈에 동맥혈관에 들어가는 cannula는 없습니다. veno-veno는. 그래서 똑같이 이제 모니터링도 이제 ventilator도 시행을 해야 되고, 이제 lung이 이제 뭐 그 atelectasis가 오지 않을 정도의 이제 가장 최소의 lung, 그 lung 세팅을 해줘야 되고, 당연히 모니터링도 해야 됩니다. 뭐 그 산소에 뭐 계산도 할 수가 있는데 뭐 나중에 좀 이제 계산을 좀 해볼 텐데, 그 모니터에 이제 flow라던가 뭐 여러 가지 saturation, 뭐 여러 가지 에이씨티 관련돼서 결국엔 에이씨티 값도 마찬가지로 에이씨티도 마찬가지로 이제 인, 그 인공 회로를 혈액이 그 밖으로 빠져나와서 다시 돌아가는 거기 때문에 에이씨티 값도 거의 비슷하게 유지를 해줘야 되고, 여러 가지 이제 뭐 물론 veno-veno가 심장을 support하는 거는 아니지만 그래도 여러 가지 혈압이라던가 이런 거는 지속적으로 그 모니터링을 실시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좀 설명을 드리면 이, 이 관류 혈액은 이제 venous system, 그러니까 정맥 시스템에서만 이제 순환을 이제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 다 지금 정맥 쪽에 cannula가 들어가 있죠. 그래서 이 브이에이 에크모와는 다르게 이제 정맥 시스템에서만 유지가 되기 때문에 이 hemodynamic, hemodynamic과는 이제 관련이 없습니다. 그래서 심장 자체의 이 어떤 그 전체 시스템을 운영하는 이런 그 hemodynamic과는 이제 관련이 없기 때문에 그 브이에이 bypass에 비해서는 그 어떤 survival rate도 훨씬 높고, 어, 그 다음에 어떤 혈압의 영향을 그렇게 주지 않습니다. 그 리무브된 이제 그 이쪽 cannula를 통해서 이렇게 제거된 혈액은 이제 양은 이제 재주입된 혈액의 양과 정확하게 이제 일치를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만약에 뭐 삼천 씨씨가 뭐 나온다 그러면 다시 들어가는 것도 삼천 씨씨고, 그 central venous의 볼륨 또는 이제 pressure의 right 또는 left ventricle의 filling, hemodynamic에는 이제 영향이 이제 없게 됩니다. 결국엔 정맥 시스템만 순환, 정맥 시스템에서만 이제 순환을 하기 때문에 이 hemodynamic과는 이제 큰 연관이 없다는 거.
네, 관류된 혈액이 이제 정맥 순환으로 되돌아오면서 이 전신 순환에서 돌아오는 정맥혈과 이제 섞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오투, 이 산소 함유량을 늘리고 이제 씨오투 함유량을 이제 낮추게 됩니다. 그래서 이 대부분 여기 oxygenator에서 이 산소를, 그러니까 결국에는 원래 결국에는 그 생각을 해보시면 이 lung을 지나, 지나기 전 이 pulmonary artery까지는 다 정맥혈이어야 되는데 에크모를 운영하는 과정에서는 이 알브이, 알에이, 이 피에이, pulmonary artery까지 다 이제 여기서도 이제 산소 함유량이 높아지게 됩니다. 그, 그래서 산소 함량이 이제 높아진 혈액이 이제 right ventricle이나 이제 lung을 거쳐서 이제 전신 순환을 이제 전신 순환으로 이제 통과를 하게 됩니다. 결국에는 lung을 지나서 엘에이에서 이 lung을 지난 혈액 자체가 이제 saturation, 이 알브이에서 lung을 지나지 않은 알브이에서 이 전부터 세, 그 오투 함량이 높아져서 lung을 지나서 엘에이, 알브이에 오는 혈액도 이 에크모의 lung의 기능이 아예 없다면 이 거의 똑같을 겁니다. 이 양쪽이. 그래서 이제 전신 시스템으로 이제 순환을 하게 되고, 결국에는 이제 그 이제 브이에이 access는 이제 femoral vein을 통해서 이제 통해 이제 아이브이씨에서 drain을 시키게 되고, 일반적으로 그렇게 됩니다. Right jugular vein을 통해서 right atrium 또는 이제 다른 쪽 femoral vein, 그러니까 femoral vein 두 개를, 그러니까 두 개를 사용한다고 했는데 이렇게 이런 쪽으로 해서 다시 right, right atrium으로 위치시켜서 이제 관류를 하게 됩니다. 그, 그러니까 femoral vein을 주로 그 뭐, 뭐 어떤 어떤 그 cannulation 하는 방법은 뭐 병원마다 좀 틀린데, 그 뭐 surgeon에 따라 성향에 따라 좀 많이 다르기도 하고, 그래서 보통은 이제 femoral vein으로 양쪽으로 해서 하는 경우도 있고, femoral vein 한쪽과 이제 jugular vein을 통해서 이제 그 알에이에 위치시키는 요 방법을 보통 크게는 이렇게 세 개의 그 혈관을 이용을 해서 이제 veno-veno를 운영을 하게 됩니다. 그, 그래서 우리나라 아직 사용할 수는 없는데, 이제 recirculation을 줄이기 위해서 이제 아, 보시는 카세타처럼 이제 아이브이씨와 에스브이씨와 이제 아이브이씨, 그 상행정맥과 이제 하행 대정맥에 cannula를 그 hole을 각각 이렇게 만들어서 이제 drain을 시키고, 이 right atrium으로 이렇게 관류를 시킬 수 있는 이 dual lumen cannula와 이 single catheter를 사용해서 이제 유지를 할 수가 이렇게 있, 있습니다. 근데 뭐 우리나라에서 사용할 수가 없고, 이렇게 해서 이제 veno, veno와 veno-veno와 veno-arterial과는 가장 큰 차이점은 이 veno-veno는 그, 히, 그 환자의 hemodynamic에는 영, 그 크게 관련이 없다는 게 가장 중요한 내용이고, 그 다음에 이 vein 시스템만을 이용을 해서 이거는 이거는 오로지 이제 lung, lung을 support 해주기 위한 겁니다. 그래서 그런 차이점이 있다는 거를 꼭 이해를 하시고, 이 이제 환자의 동맥혈에 포함되어 있는 이제 산소와 이산화탄소의 함량은 이제 nei, native lung에서 이제 교환된 양과 이 veno-veno 에크모에서 교환된 양의 합입니다, 결국에는. 그래서 결국에 이제 믹싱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전신 혈류는 이제 native 이제 cardiac output으로 형성되고, 이게 그 환자의 그 심장에서 이제 그 systemic flow가 형성이 되, 되게 되고, extracorporeal flow와는 이제 관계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정맥 시스템에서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들어오는 양과 나오는 양이 일치를 하게 됩니다. 만약에 삼천 씨씨가 drain이 된다면 어, 다시 삼천 씨씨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 결국에 lung을 거쳐서 여기 들어오는 양은 그 flow와는 이제 관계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뭐 뒤에서 이제 계산, 계산을 좀 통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 여기서 이제 이해를 하고 넘어가셔야 되는 거는 이제 veno arterial과 veno veno를 구분을 했을 때 이 veno veno는 이제 정맥 시스템에서만 운영, 운영이 되게 됩니다. veno arterial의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이건 동맥, 정맥, 정맥에서 drain을 해서 그 desaturation 된 혈액을 다시 satura, 그 oxygenator를 지나서 saturation 된 혈액을 다시 artery에 넣어주는 건데, veno-veno의 경우에는 이 desaturation 된 혈액을 그 drain을 시켜서 이제 oxygenator를 지나서 그 혈액을 다시 정맥 시스템에 넣어주는, 그래서 이제 그 기능을 못하는 이 lung, 그러니까 ventila, ventilator로 이제 인공호흡기로도 이제 그 환자의 그 saturation을 이 정상으로 유지를 할 수 없을 때 이제 결국 이제 에크모를 좀 에크모를 이용을 해서 이제 그 전신의 systemic 그 피오투를 증, 디오투를 증가를 시키게 되는데, 그래서 그때 사용하는 게 이제 VV 에크모입니다. 뭐 책에는 뭐 VV bypass라고도 얘기를 하고 뭐 에크모라고 얘기를 하는데 뭘 사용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veno-veno와 veno arterial을 운영을 함으로써 cannulation이라던가 그 다음에 그 어떤 목적으로 사용되는지 이거에 대해서 꼭 그, 그 잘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은 잘 이해를 이거 잘 이해를 못할 수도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다음 시간엔 요거에 대해서 exchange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